민수기 3장입니다. 레위인의 인구조사에 대해 나와 있죠. 어떤 제도와 형식을 볼 때 거기 담겨있는 의미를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전체 인구조사 그리고 진 배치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들 각 사람을 군인으로 부르시는, 너희들 하나님의 군대야 라는 메시지가 담겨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헌신과 순종을 요청하시는 그런 의미가 담겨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레위인의 인구조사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있을까요? 레위인의 진 배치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있을까요? 그 의미를 보려고 하셔야 됩니다. 먼저 진배치 얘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진배치가 어떻게 되죠? 가장 가운데는 성막이 있고 이스라엘 12지파가 동서남북 사방에 하나님의 군대로서 배치되죠. 그럼 레위인은 어디 배치되죠? 그 하나님의 성막과 왕의 진영이죠. 하나님의 성막과 각 지파 사이에 레위인이 배치됩니다. 그래서 게르손은 서쪽에 에브라임과 나머지 지파들이죠. 서쪽에 에브라임과의 사이에 배치되고요. 고핫은 남쪽에 루벤과 사이에 배치되고요. 므라리는 북쪽에 단과의 사이에 배치됩니다. 그리고 동쪽에 유다 사이에는 제사장이 배치되죠. 그래서 성막이 가운데 있고 레위인들이 있고 그 다음에 12지파가 있게 돼 있어요. 그럼 12지파 입장에서는 성막과 연결되려면 무엇을 통해야 돼요? 레위인을 통해서 연결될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레위인의 진배치의 의미가 뭔지 아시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연결되기 위해서는 레위인을 통해서 연결돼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레위인이라는 사람, 레위 지파라는 단체를 통해서 연결되는 뜻이에요? 아니죠. 레위인에게 담겨있는 의미, 레위인이 상징하는 고백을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어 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것이 레위인의 진배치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그럼 어떤 고백이야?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면 어떤 고백을 들어야 되는 거야? 어떤 의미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라는 것들 두 가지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스라엘 군인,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의미 있는 전쟁을 싸워나가야 돼요. 그럼 이 군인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너희가 대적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하나님이 대신해 주길 바라지 말고 너희가 군인의 마음을 가지고 너희가 헌신하고 너희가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 라고 하는 게 대적 앞에서의 마음이고, 또 하나 뭘 가르쳐 주냐면 너희가 이 하나님의 싸움을, 하나님의 나라의 싸움을 잘 싸워가려면 대적 앞에서의 자세도 중요하지만 뭐가 중요해? 네가 하나님과 잘 연결돼 있어야 돼. 어떻게 하나님과 잘 연결돼 있으면 말이야, 이 통신선이 무너지면 안 돼. 네가 하나님과 잘 연결돼 있어야 돼. 내부가 무너지면 외부는 그렇잖아. 우리 각 사람이 충성된 하나님의 군인이더라고 하더라도 왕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있지 않으면 이 나라는 내부에서 무너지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이랑 잘 연결돼야 돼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1, 2장은 내가 대적들 앞에서 어떤 마음이어야 되는가를 얘기하고, 3, 4장은 내가 하나님과 어떻게 하나님과 잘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과 잘 연결되어 있으려면, 왕과 잘 연결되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레위인의 진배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레위인의 계수와 진배치. 그럼 우리가 하나님과 잘 연결되어 있으려면 어떤 이제 계수의 그 진배치의 의미는 아셨죠? 진배치의 의미는 연결의 의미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과 잘 연결되어 있으려면 어떤 고백을 들어야 되는가? 레위인이 갖고 있는 상징성이 뭔가라는 그 첫 번째는 계수로 표현되죠.
여러분, 이스라엘 전체 숫자를 세는 건 어떤 숫자를 세는 거라고 그랬죠? 군인의 숫자를 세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싸움에 나갈 사람의 숫자를 세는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레위인은 싸움에 안 나가요. 근데 레위인의 숫자를 세는 의미는 뭐예요? 군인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아니죠. 레위인의 숫자를 세는 거의 의미는 뭐예요? 뭐와 이 숫자를 맞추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장자의 숫자와 이 숫자를 맞추고 있죠. 그래서 숫자가 정확하게 안 맞고 레위인이 좀 적을 경우에는 속전에 세를 들여서 전체 숫자를 맞추게 해요. 그래서 레위인의 숫자는 뭘 상징시켜요? 레위인의 계수는 뭘 상징시켜요? 이스라엘의 장자, 이걸 연결하면서 상징시키는 게 뭐예요? 출애굽 사건이죠. 기억나십니까? 출애굽기에 10번째 재앙이 내릴 때 하나님께 뭐라고 하세요? 유월절 사건을, 유월절의 구원의 기적을 일으키시기 이전에 너희들도 똑같아. 이집트 사람들도 죽어 마땅한 죄를 많이 졌지만 너희도 이집트 사람이랑 똑같아. 이집트 사람들은 강한 죄인이고 너희들은 약한 죄인이어서 저들에게 치였을 뿐 너희들 기본적으로 똑같이 나쁜 애들이야. 그래서 너희도 사실은 죽어 마땅한 상황이야. 그런데 너희가 유월의 고백을 들으면 내가 너에게 생명의 기회를 다시 줄게. 이게 유월절의 기본 출발이었잖아요. 유월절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집트의 장자들은 다 죽었는데 이스라엘 장자들은 살았죠. 죽어야 되는 애들을 살려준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내 거야. 그래서 너희들은 내 건데 장자를 다 모아서 내 거라고 하기 그러니까 레위인을 내게 드려. 그래서 레위인이 내 거야. 레위인이 내 거라는 건 너희가 내 거라는 뜻이야. 장자들이 내 거라는 뜻이야. 근데 그 당시엔 가부장 사회에서 장자는 대표자이자 전체였어요. 왜냐하면 큰형님 말이 법이었거든. 그 당시에는 아버지 어머니 빼면. 그러니까는 장자가 내 거라는 건 전체가 내 거라는 거야 라는 거에 의미가 연결되거든요. 그러니까는 레위인의 숫자를 계수해서 이스라엘의 장자의 숫자와 연결되는 건 이스라엘 전체에게 이 사건을 상기시키는 거예요. 이 사건을 상기시키는 건 이 사건에 담겨있는 고백을 드려야 된다는 거죠. 이 사건에 담겨있는 고백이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라는 고백이죠. 그렇죠? 레위인의 숫자는 장자의 숫자와 맞춰요. 장자의 숫자와 레위인의 숫자를 맞추는 순간 이스라엘은 유월절 사건을 상징하고 맞아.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이지. 우리의 생명 하나님께 주신 거지. 이 고백이랑 이 고백을 드리게 돼 있다는 거예요. 창조의 고백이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물이다라고 하면요, 맥락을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아, 우리가 하나님의 물건이구나, 물건. 우리가 물건을 대하듯 하나님이 날 대하겠구나. 우리가 물건 어떻게 대해요? 날 위해서 쓰고 버리죠, 그렇죠? 근데 물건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저항할 수 있어요? 저항할 수 없죠. 그냥 시킨 대로 할 수밖에 없죠. 자기를 소모시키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께 날 쓰고 버리는구나. 하나님 좋으려고. 내가 핸드폰이구나. 최신 폰일 때 막 좋아하시다가 내가 이제는 쓸모없어지면 나 버리고 다른 애 쓰시고 뭐 이렇게, 그렇죠. 우리 하나님의 물건이다, 소유물이다. 그럼 우리는 이걸 떠올려요. 근데 그건 아니죠. 그건 굉장히 큰 오해, 소유물이라는 개념에 대한 굉장히 큰 오해를 갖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소유물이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창조, 피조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조금 더 적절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물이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라는 고백과 더 가까워요.
약간 창조 고백. 그러니까는 이전에 소유물이라고 할 때는요, 내가 너희들은 내 소유물이다 라고 할 때는 이게 좀 우리 시대랑 다른 건데 통치자라는 개념이거든요. 나라라는 개념이고, 그럴 때는 성군은 이 나라를 잘 다스리는 걸 성군이지 잘 다스리지 않고 압제하고 착취하고 사용하면 폭군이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성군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물이라고 고백할 때는 그냥 아, 내가 물건이구나 이런 뜻이 전혀 아니라는 거, 그렇죠? 이거 뭐 좀 딴 얘기지만 길게 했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물이라는 고백은 무슨 고백이다? 창조 고백이다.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중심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중심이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십니다. 그리고 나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고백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중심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하십니다. 나만 창조하신 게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고백을 들으면 내가 어떻게 돼요? 내가 세상의 중심인 것처럼 내 중심으로 세상을 보고 내 중심을 사랑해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중심이시니까 하나님에게 진리를 배우고 하나님으로부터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하나님을 통해서 세상을 보고 하나님께서 만든 세상과 협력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어가는 이 view로 세상을 보게 된다는 거죠. 창조의 관점으로. 그렇죠? 이 고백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마무리합시다. 그러니까 민수기 3장에서 레위인의 인구조사가 나와요. 여기서 의미를 보셔야 돼요. 배치의 의미는 우리가 레위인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레위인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레위인에 담겨져 있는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된다는 것이에요. 그럼 그 고백의 첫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는 창조의 고백이에요. 내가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의 중심이시고 내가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어 가십니다. 내가 그걸 배우고 동참합니다. 라는 피조물의 고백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만들어 가시는 세상의 일원으로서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의 내용입니다. 반복된 내용이지만 적용해 볼까요? 반복된 내용이지만 여러분 창조의 고백이 없는 게 뭡니까? 창조의 고백이 없는 거. 자기중심성이죠. 그렇죠? 하나님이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내가 세상의 중심이라는 거죠. 우리 성경에 이걸 죄라고도 하고, 그렇죠? 자기중심성의 두 가지 특징은 뭐라고 그랬어요? 자만과 이기라고 그랬죠. 그렇죠? 자만. 자만하면 뭐예요? 내가 맞아요, 하나님. 하나님 그거 왜 그렇게 해요? 하나님 왜 그거 그렇게 해야지? 그거 틀렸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 내가 맞아. 세상 왜 이 모양이지? 세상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내가 맞아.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내가 높아. 하나님 저를 설득해 보세요. 이해를 시키세요. 그럼 제가 사인을 해드릴게요. 왜 이해를 안 시키고 계속 그렇게 얘기하지? 날 이해를 시켜야지. 내가 납득이 돼야 사인을 할 거 아니야. 내가 더 높은 하나님한테 결재서를 올려야 되는. 또 나한테 이기, 나한테 이로워야 되죠. 나한테 좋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게 다른 사람한테 좀 악하고, 아니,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고 사실은 그게 선한 게 아니라고 해도 나한테 좋게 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게 선한 것이고 그게 다른 사람, 여러 사람이 이익이 된다고 하더라도 나한테 피해가 되면 아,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그렇죠? 자만과 이기. 이 상태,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고 내 이익이 선하다고 생각하고 나한테 피해가 되는 게 있으면 그걸 내가 열심히 해서 피해를 받은 거고, 그 정도는 여러 가지 다른 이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피해가 되면 무조건 하나님께서 뭐 잘못한 것처럼 화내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책망하고 이런 거가 뭐예요? 예, 이게 하나님 중심성이 없는 거죠. 그리고 뭐 아예 그러지도 않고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 내 능력으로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가 열심히 살아가고 신나게 살아가는 거. 이것도 하나님을 창조로 고백하지 않는 거죠. 내가 창조자가 돼서 내가 내 인생 만들어 갈게. 내가 크리에이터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이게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죠. 창조 고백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벗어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군인으로서 하나님의 세상을 만들어 가려면요, 하나님과 연결되면 첫 번째 있어야 되는 고백이 창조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을 창조자로 인정하고 창조주로 인정하고 내가 그 진리를 배우려고 하고 하나님을 통해서 내 자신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주신 소망에 따라서 내가 세상의 다른 사람과 함께 협력하며 일하고, 이 view로 내가 내 자신과 세상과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반복적으로 얘기하시잖아요. 안식일, 안식년, 칠칠절, 초실절, 소제, 다 희년, 다 이 고백을 우리가 요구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내가 창조의 고백이 꼭 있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하면 오늘 어떤 면에서 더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냥 저는 이 구절로 묵상하긴 했는데 이 문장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난 지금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나? 여러분들 이 문장을 여러분 마음에 묵상하시면서 내가 하나님과 지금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다른 무엇보다 이 통신선을 복구하는데, 하나님과 연결을 회복하는데, 하나님 제가 지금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졌거든요. 제가 지금 끈 떨어진 연이군요. 하나님 제가 큰일 났군요. 제가 하나님과 연결을 회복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과 끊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혹시 내 자만과 이기 때문입니까? 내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내가 창조자인 양을 살아가기 때문입니까? 하나님 회개합니다. 다시 주님과 연결되길 바랍니다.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과 연결선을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